안녕하십니까. 아이온큐를 봅니다. 아이온큐는 제가 일요일날 목표가를 59달러로 설정했고, 그때 뭐 매수 신호 나왔다 그랬나? 뭐 그렇게 말씀드렸는데, 와, 한때 이제 54달러까지 갔었는데, 아, 그 젠슨 황인지 뭔지 그 양반 한마디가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줄은 몰랐습니다. 양자컴 모든 <laughs> 종목이 지금 완전히 박살났다고 할 정도로 상당히 심각한데, 일단은 뭐 나름 근데 그게 어떻게 순기능할 수 있는 것도 있다고 봐요. 워낙 진짜 과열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쉬어가는 그런 타이밍일 수도 있는데, 생각보다 낙폭이 커서 좀 안타까운 상황이거든요. 일단 물린 사람들이, 고점에 물린 사람들은 상당 시간 이제 필요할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줄어든 거죠. 이게 아이온큐가 거의 11달러부터 시작했으니까 제가 11달러가 10달러, 아무튼 10달러 이하 그때부터 하도 산지가 오래돼갖고 기억이 안 나는데, 그렇게 생각하면 뭐 현재 엄청나게 오른 거니까 어느 정도 이제는 좀 잠시 쉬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, 그 젠슨 황의 그 한마디가 저는 컸다고 보거든요. 왜냐면 전체적으로 양자컴 섹터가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심각하다 보고, 일단 지금 아이온큐 차트상 봤을 때 1차 지지선, 2차 지지선 깨지고 지금 3차 지지선을 이제 가까스로 지켰거든요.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워낙 이제 낙폭이 컸기 때문에 이제는 이 정도 선에서는 더 이상 빠지지 않지 않을까. 뭐 더 이상 악재가 없는 한. 그리고 뭐, 거의 뭐 어떻게 말 한마디에 떨어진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워낙 그 양반이 이제 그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데미지가 컸습니다. 아무튼 일단은 차트상 봤을 때 마지막 지지선까지는 지켜줬다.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. 아무튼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진짜 멘붕이 왔을 것 같아요. 너무 속상합니다. 저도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